제목은요, 남친 부모님이 아래층에 살고 계셨답니다. 소름. 남자친구는 두 살 어리고요. 같은 회사에 다닙니다. 알고 지낸 지는 삼 년 좀 넘었고 사귄 지는 팔 개월 정도 됐습니다. 저는 지금 빌라에 혼자 전세로 살고 있습니다. 처음 이사할 때부터 아랫집에 할머니랑 아저씨 한 분이 사셨는데 할머니가 엄청 예민했어요. 제가 새벽에 화장실만 가도 아래층 안방 창문을 열고 작작 좀 싸라 이년아! 하고 소리 지르실 정도입니다. 정말 이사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지만 전세 대출 받아서 이사한 거라 또 이사를 할 수는 없어서 고민하다가 집주인께 말씀드리니 아랫집 전세 만기가 삼 개월 남았으니 조금만 참으라고, 아파트로 가시니 연장 안 할 거다 하셔서 참았고요. 할머니는 이사 가셨어요. 일, 이 주 뒤에 주말에 아랫집으로 이사 오시는 아저씨, 아주머니를 봤고요. 가볍게 인사드리고 말았는데 이사 떡 돌리시고 혼자 사냐고 물으셔서 그렇다고 하니 종종 문 앞에 과일 많이 샀다고 혼자 살면 과일 못 챙겨 먹으니 먹으라고 걸어두시고 주말엔 부침개나 국수 같은 거 많이 했다고 나눠주시기도 하셔서 사이좋게 지냈습니다. 아주머님과는 카톡도 가끔 했었어요. 내용은 집에 있냐, 무슨 음식 했다, 집이면 가져다 주겠다 등등. 그래서 저도 가끔 케이크 같은 거 사서 드리곤 했고요. 그냥 참 친절한 분들이시구나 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 그분들이 남자친구 부모님이랍니다. 아랫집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하는 걸 남친도 알고 있었고요. 집주인이 해준 할머니가 방을 뺀다는 얘기 등등도 제가 얘기해줘서 다 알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통화 중에 설날에 뭐 할까라는 얘기가 나와서 저는 명절 당일에 본가를 안 가고 연휴 전에 다녀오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 본가에 간다 어쩌고 얘기하던 중에 그럼 설 연휴 때 우리 집에 인사 올래? 라고 되게 가볍게 얘기하길래 아 뭐래, 내가 니네 집에 인사를 왜 가? 이랬더니 아니 몇 계단만 내려가면 되는데? 이러면서 막 웃더라고요. 뭔 소린가 싶어서 물으니 하는 말이 제 아랫집 사시는 분들이 자기 부모님이라고. 뭐죠? 원래 저희 집에서 삼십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월세로 살고 계시다가 전세로 이사하려던 차에 저희 빌라 와보니 집이나 전세 금액도 괜찮고 해서 이사하게 됐다고. 저 통해서 아랫집 나가는 시기도 알게 됐고 어쩌고 말하더라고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듣고만 있다가 두 분은 내가 네 여자친구가 아셔? 물었더니 아신다고 하네요. 자기가 결혼 생각하는 여자가 있는데 하면서 처음부터 얘기하고 이사했다고 하네요. 그 순간 사람 좋게 웃으시던 두 분 얼굴이 오버랩되면서 온몸에 피가 싹 가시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남친은 우리 부모님이 널 되게 좋게 봤다고 싹싹하고 예의 바르다고 칭찬만 했다고 하는데 저는 그 말 듣는데 소름이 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당황스럽다. 나도 모르는 새에 감시받는 거였고 하나하나 평가질 당했다 생각하니 소름 돋는다 했더니 평가질이란 말에 흥분해서 자기랑 부모님을 무슨 스토커로 본다면서 되려 화를 냅니다.
어차피 결혼할 건데 미리 인사드렸다 생각하고 얘기하라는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소름이 돋거든요. 어제 그 일이 있고 멍하게 있다가 왠지 아랫집에서 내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있을 것 같고 기분이 나빠져서 남친과 더 이상 사귀는 게 무서울 것 같은데 제가 이상한 걸까요? 아, 미치겠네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뭐 일단 남자친구가 왜 얘기 안 했지? 이사 가면은 어, 우리 부모님 이사 준비 중인데 너네 아랫집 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아 싫어 이럴까 봐 그랬나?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어. 근데 뭐 감시를 당했다기보다는 여자친구가 그 집이 좋은데 못 오게 할까봐 좀 이렇게 얘기를 안 한 게 아닌가. 아, 좀 싶은데 애매합니다. 근데 이거는 남자친구를 좋아하면은 어, 사귀는 거고 이 일로 정이 떨어졌다. 그러면 헤어지는 거고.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부모님도 근데 일부러 나쁜 뜻이 있어서 한 것 같지는 않고 뭐 일단 이거는 약간 애매합니다. 예, 잘 결정하시기 바랄게요. 네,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laughs> 이거는 어떤 건지.
화나요?